작년 이야기이긴 한데요. 한 할아버지가 계십니다. 이 할아버지는 금수저는 아니시고 차곡차곡 열심히 일을 해서 한 60만 불 정도를 은퇴자금으로 모으셨대요. 한 은행의 예측 자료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나쁜 액수는 아닌 것 같죠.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그런데 이분이 책을 하나 읽습니다. 벤자민 그램이라는 분이 썼는데요. Intelligent Investing이라는 책이죠. 투자계에서는 바이블이라고 불리는 책이고, 물론 시간이 많이 지나기는 했지만 지금도 장기 투자에 있어서는 바이블 같은 존재이기도 하죠. 단기 투자에는 인터넷의 발달로 인해서 개념과 시스템 자체적으로 바뀌어서 좀 안 맞는 부분도 있는 것 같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한데요. 이분이 이 책을 읽고 하나하나 따라하기 시작을 했대요. Step by step. 그리고 주식을 하나 찾은 거죠. 여러분들 들어보셨나요? 테슬라라고? 이 책에서 말하는 전형적인 고평가된 주식이 테슬라라고 이 할아버지는 판단을 하신 거죠. PER라고 들어보셨어요? PE ratio라고도 하죠. Price Earning Ratio인데요. 이거는 회사가 번 돈에 비해서 주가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수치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각 섹터에 있는 다른 회사들과 비교를 해서 주가가 적정하게 책정이 되었는지 너무 고평가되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를 비교하는 그런 툴인데요. 테슬라의 PE는 PE ratio가 무색할 만큼 엄청나게 높은 수치를 기록을 하고 있죠. 그런데 이분이 PER가 굉장히 높으니까 테슬라는 공매도를 하신 거예요. 공매도란 주가가 떨어질 거라는 예측을 바탕으로 한 투자 방법인데요. 결과는 테슬라는 800% 가까이 올랐죠. 2020년 한 해에만. 그래서 이분이 돈을 다 잃고 와이프는 이혼 신청을 했대요. 그래서 인생은 망쳤다 하면서 <laughs> 화가 나셔갖고 길가에서 지나가는 행인들한테 뿌렸죠. 그러다가 사람들한테 몇 대 맞고 이제 철컹철컹을 하셨다는 그 스토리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한 사람의 말년을 망친, 그리고 게임스탑 또는 한국의 노랑버스를 출몰시킨 이 공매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중립적인 입장에서 이야기합니다. 안녕하세요. 공부하는 직장인 직장학생입니다. 우리는 보통 주식을 살 때, 투자를 할 때 주가가 오를 거라는 기대감에 투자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쌀 때 사서 비싸게 파는 것이 가장 현명한 전략인데요. 우리는 이거를 롱 포지션이라고 합니다. 롱다리의 반대말은 숏다리이죠. 그래서 롱 포지션의 반대를 우리는 숏 포지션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말 그대로 롱 포지션이 주식이 오를 것 같아서 투자를 했다면 숏 포지션은 주식이 떨어질 것 같기 때문에 투자를 하는 방법입니다. 숏 포지션의 핵심 역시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지만 이 순서만 바꾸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먼저 비싸게 팔고 나중에 싸게 사는 것이 숏 포지션의 핵심이에요. 숏 포지션을 한국말로는 공매도라고 하죠. 공매도, 없는 거를 판다는 이야기인데요. 즉 빌려서 판다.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투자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한테 알코올 swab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2020년 초에 코로나가 터진 거죠. 그런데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하기 시작을 하죠. 아, 알코올 swab으로 모든 걸 소독을 하면 나는 코로나가 걸리지 않을 거야. 그래서 알코올 swab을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졌어요. 1불이었던 가격이 10불로 오른 거죠. 근데 저는 이게 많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옆집 사는 영숙이가 저한테 알코올 swab을 좀 빌리겠다고 해요. 대신에 나중에 똑같은 브랜드의 알코올 swab으로 저에게 갚는다고 말을 하면서요. 그냥 빌려주기엔 이 직장학생이 너무 속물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자를 받고 빌려주려고 마음을 먹어요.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구하기가 힘들잖아요, 알코올 swab이. 그러니까 부르는 게 값일 것 같아요. 내가 좀 비싸게 불러도 우리 영숙이는 저한테 빌릴 것 같은 거죠. 근데 나중에 어차피 똑같은 걸로 갚는다니까 나는 손해도 없는 거고. 그래서 비싼 이자를 받고 영숙이한테 빌려줍니다. 하지만 우리 영숙이는 이 알코올 swab의 기능을 믿지를 않는 거죠. 그냥 사람들이 너무 패닉을 해서 이거를 사기 때문에 가격이 너무 높아졌다고 판단을 한 거예요. 그래서 영숙이는 머리를 굴린 거죠. 아, 이거를 직장학생한테 빌려갖고 이걸 내가 지금 10불에 팔면 되겠다. 아, 그리고 나중에 이 패닉이 좀 가라앉아갖고 아니면 코로나가 끝나서 월마트에서 다시 1불로 팔 때 그때 월마트 가서 사갖고 직장학생한테 다시 돌려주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영숙이는 이거를 갖다가 철수한테 10불에 팝니다. 왜냐하면 말했다시피 월마트에서 다시 1불에 팔면은 영숙이는 지금 10불에 판 거에 이득이 있는 거고, 직장학생한테 띄워주는 이자 비용만 제하면은 다시 1불에 사니까 9불 빼기 이자 비용이 영숙이의 순이익이 되기 때문인데요. 어차피 많이 있던 알코올 swab을 영숙이한테 빌려주고 이자를 받는 나도 win. 영숙이는 가서 철수에게 10불에 팔 수 있으니까 win. 철수는 이 알코올 swab이 절실적으로 필요하거나 아니면은 이게 지금 10불도 싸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10불에 구할 수 있기 때문에 win. 모두가 win을 할 수 있는 전략으로 보여지는 게 바로 공매도입니다. 사실 공매도란 게 그냥 보통 투자자들이 사용하는 거라기보다는 순기능 역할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들 헤지펀드 들어보셨죠? 헤지펀드들이 가장 많이 쓰는 전략 중에 하나가 바로 long short strategy라는 전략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저평가된 주식은 사고 고평가된 주식은 팔아서 공매도를 하면은 이 주가가 떨어지기 때문에 결국에는 적정 주가에 수렴할 수 있을 거다. 그렇다면은 마켓이 굉장히 효율적인 시장이 될 거다라는 이런 기능을 할 수 있다는 게 바로 공매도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많은 시스템이나 제도들이 마찬가지이겠지만 이거를 사용하는 사람이 문제인 경우가 많죠. 마치 골프나 마찬가지죠. 골프채가 문제가 아니라 결국에는 치는 사람의 문제인데 골프채 탓만 하고 계속 바꾸기도 하잖아요. 이처럼 공매도라는 기능 자체에 문제가 있다기보다는 이런 거를 작전 세력에 사용을 한다든지 아니면 도박처럼 악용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좀 문제들이 생기는 것 같은데요.
니들 맨날 세력들한테 당했는 게 진짜로 말려먹은.
이 공매도의 단점이 무엇인지, 왜 조심을 해야 되는 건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리스크와 reward의 비대칭인 것 같아요. 우리가 보통 high risk, high return, 뭐 low risk, low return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가 감내하는 위험에 따라서 원하는 return이 달라지는 건데요. 공매도를 취하면은 전형적으로 리스크와 return이 비대칭이 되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 영숙이가 JJHS 직장학생의 주식에 투자를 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10,000불을 투자를 하는 거죠. long position에. 만약에 JJHS가 주가가 오르면은 영숙이는 돈을 버는 건데 이게 만약에 100만 불이 됐다. 그러면은 100만 불어치를 버는 거잖아요. 그냥 쉽게 보면은. 그런데 만약에 JJHS가 얘가 CEO가 직장학생이 좀 그래, 사업도 잘 못하고 얘가 좀 별로예요. 그래서 회사가 곤두박질을 쳐서 상장 폐지가 돼서 빵원이 됐어요. 그러면 영숙이가 잃는 돈은 얼마죠? 10,000불이죠. 최악의 시나리오는 10,000불인데 최상의 시나리오는 이론적으로는 막혀있지가 않잖아요. JJHS가 1000만 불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냥 저 혼자 행복하네요. 그런데 만약에 영숙이가 10,000불을 공매도로 했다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다시 말해서 공매도는 주가가 떨어질 때 내가 돈을 버는 거잖아요. 10,000불어치를 공매도를 했어요. 만약에 JJHS가 망해갖고 상장 폐지를 하면은 10,000불을 벌겠죠. 이자 비용 이런 거 다 제한다고 따지면은. 그런데 만약에 주가가 올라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아까 영숙이가 저한테 알코올 swap을 빌려서 철수한테 10불에 팔았잖아요. 그래서 10불의 이득을 받았는데 이거를 나중에 되사서 저한테 갚아야 되잖아요. 이게 100불이 됐어요. 만약에 알코올 swap이. 그러면은 영숙이는 100불에 사서 저한테 갚아야 되는 거예요. 이자 비용 이런 거 다 빼고 쉽게 계산을 하면 10불에 돈을 벌었는데 철수한테 팔아서 나중에 100불에 사서 저한테 갚으면 90불 손해보는 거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알코올 swap이 1000불이 됐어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990불을 손해보는 거잖아요. 이론상으로는 리스크가 막혀있지가 않잖아요. 알코올 swap이 100만 불이 되면은 뭐 망하는 거죠, 그냥. 그렇죠. 이론상으로는 이게 바로 공매도의 최고의 단점이죠. 리스크가 막혀있지 않다는 게. 에이, 그게 가능하냐고요? 가능하죠. 여러분들 테슬라는요 항상 비싸다 그랬어요. 100불일 때도 비싸다 그러고 200불 때도 비싸다 그러고 300불 때도 비싸다 그랬어요. 근데 지금 850불 같잖아요. 850불도 비싸다고 하죠. 아마 사람들이 많이 배워서 더 이상 테슬라를 막 short를 많이 치진 않을 거예요. 그래도 short ratio 보면 아직 있던데, 근데 예를 들어 갖고 제가 100불 때 테슬라가 너무 비싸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왜냐면은 테슬라는 재무제표 상으로 전혀 돈을 버는 회사는 아니었으니까 이번이 처음으로 흑자 난 거잖아요. 지금까지 제도상으로 버틸 수 있는 확률도 없지만 만약에 버텼다고 해도 지금 850불이잖아요. 그러니까 100불에 팔아서 내가 이득을 받았는데 거래비용, 이자비용 이런 거 제외하고 지금 850불에 다시 사갖고 브로커한테 갚아야 된다고요. 한 주에 750불 손해를 본 거예요. 제가 10주 있었으면 7,500불이고요. 100주 있었으면 75,000불, 1000주 있었으면은 75만 불 손해를 본 거예요. 아까 우리 플로리다 할아버지 엄청난 손해죠. 막혀있지 않다는 거죠. 이게 최대의 단점이거든요. 그러니까 reward는 막혀있어. 내가 투자한 금액에서 비용을 제한 게 나의 max return이에요. 회사가 망했을 때, <laughs> 극단적으로 갔을 때.
회사가 망하기가 그렇게 쉽진 않은 것 같아요. 보면은 파산 신청을 해도 막 주가가 오르는 시대잖아요, 요새. 그러니까 망하는 회사보다는 말도 안 되는데 오르는 회사가 훨씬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리턴은 딱 막혀 있는데 리스크는 뚫려 있다 이거죠. 그게 가장 큰 단점인 건데요. 그래서 이거를 조심해서 투자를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비싼 비용인데요. 제가 아까 알코올 swab 얘기를 했을 때 알코올 swab이 굉장히 구하기 힘든 아이템이기 때문에 제가 영숙이한테 부르는 게 값이다 라고 생각을 한 거잖아요. 이걸 풀어서 얘기하면 무슨 말이냐면 제가 딱 재무제표를 봤을 때 회사가 좀 슈레기 회사예요. 이게 망할 것 같은 회사죠. 그냥 몇 해 전으로 돌아가 볼까요? 블록버스터예요. 블록버스터는 뭐 딱 봐도 망할 것 같았죠. 넷플릭스를 따라잡을 뭐 스트리밍으로 이렇게 갈 만한 그런 개선이 없으면은 블록버스터는 우리 옛날에 비디오 골라보던 그 추억의 장소지 이제 망할 게 딱 보이는 회사였잖아요. 누구나에게 이렇게 보였다면은 브로커들이 싸게 빌려주질 않는 거죠. Hard to borrow 주식이라고 하죠. 이렇게 공매도를 칠 만한 거는 비싸다는 단점이 있고 또 이자를 내야 되는 단점도 있는 거죠. 사실 이게 전략적인 공매도가 아니라 이 회사가 망할 것 같아서 공매도를 치면 사실 배당을 주는 회사는 없겠죠. 배당을 못 주는 회사일 경우가 많은데 전략적으로 헤지를 하기 위해서 공매도를 사용을 하면 괜찮은 회사도 고평가된 회사를 공매도를 하는 거잖아요. 만약 회사가 배당을 주면은 이 배당을 고스란히 다시 브로커한테 줘야 돼요. 근데 저는 이미 주식을 팔았기 때문에 제 주머니에서 이 배당만한 비용을 이제 브로커한테 전달해 줘야 되는 비용도 들기도 하죠. 그래서 보통 traditional한 롱 포지션보다는 이래저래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그런 상품입니다. 그리고 원치 않는 타이밍에 팔아야 하는 거, 이것도 굉장히 큰 단점이죠. 여러분들 우리가 공매도를 할 때 주식을 빌린다고 했잖아요. 저를 뭘 믿고 <laughs> 빌려주겠어요? 뭔가 믿을 만한 보증이 있어야 되죠. 담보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 담보를 브로커들이 어떻게 책정을 하냐면은 내 주식 어카운트에 있는 돈으로 측정을 해요. 처음에 내가 공매도를 하려면 이 공매도를 하려는 숏 포지션의 value에 비해서 150%의 value가 주식 어카운트에 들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나서는 주가가 변동함에 따라 제 숏 포지션의 value가 계속 바뀔 거거든요. 이 바뀌는 변화에 25%는 제도적으로 개런티하게 그 어카운트에 있어야 돼요. 마진 어카운트에. 보통 브로커들이 한 30% 정도 요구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요즘에는. 그러니까 30%를 유지를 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이걸 쉽게 얘기해서 무슨 얘기냐면은 영숙이가 JJHS는 슈렉이라고 판단을 한 거죠. 저를 보고 아, 얘는 공매도 쳐도 되겠다라고 판단을 한 거예요. 저희 회사 주가가 지금 100불이에요. 근데 영숙이가 1000불을 숏 포지션을 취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면은 10만 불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숏 포지션의 value는 10만 불이잖아요. 근데 영숙이는 이 포지션을 숏하기 위해서는 brokerage account에 15만 불이 있어야 돼요. 50% 정도. 그리고 나서 저희 회사의 주가가 120불로 뛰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총 숏 포지션의 value는 12만 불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30%는 항상 들고 있어야 돼요. 3만 6천 불, 즉 15만 6천 불이 내 어카운트에 있어야 하는 거죠. 그런데 제가 15만 불이 있었잖아요, 시작을 했을 때. 그러면 저는 6천 불을 채워 넣어야 돼요. 이거를 마진 콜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JJHS가 To the moon 해서 간 거예요. 그래서 200불이 됐어요, 주가가. 그러면 지금 영숙이의 숏 포지션의 value는 200불 곱하기 1000 하면은 20만 불이잖아요. 근데 여기에 30%가 엑스트라로 있어야 돼요, 담보로. 그러면은 6만 불, 즉 26만 불이 있어야 하는데 영숙이 어카운트에는 15만 불이 있었던 거죠. 그러면은 영숙이는 내 주머니에서 안 그래도 지금 레버리지로 땡겨서 판 건데 11만 불을 채워 넣어야 돼요. 마진콜. 마진콜을 못 받으면은 brokerage가 아, 더 이상 얘를 못 믿겠다 하고 포지션은 손해를 보고 팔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 제일 억울한 게 뭐냐면 1년 후에 JJHS가 시래기가 돼갖고 주가가 10불로 떨어진 거예요. 그러면 영숙이의 예측은 맞았잖아요. 그런데 타이밍을 잘못 잡아서 10불까지 떨어질 때까지 버티지를 못한 거예요. 증거금이 없으니까 계속 마진콜을 받아갖고. 이렇기 때문에 이게 굉장한 단점이죠. 많은 돈이 필요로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보통 롱 포지션에 우리 흔히 이런 말 하잖아요. 존버하면 된다. 숏 포지션은 존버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크게 보시면 이게 공매도인 거예요. 간단하게 주가가 내려갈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공매도를 치는 거죠. 그런데 주가가 내려가지 않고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저에게는 증거금에 대한 부담, 그리고 리스크는 막혀있지가 않기 때문에 손실에 대한 부담이 커지겠죠. 근데 공매도 포지션이 굉장히 많은 회사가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숏 포지션에 있는 사람이 많은 거예요. 혹시 들어보셨나요? 게임스탑이라고? 못 들어보셨으면 조만간 가까운 극장이나 넷플릭스에 나올 거예요. 그때 한번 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공매도가 많이 들어간 주식이 무섭게 오른다면은 빨리 처분을 해야 하는 사람이 엄청나게 늘어날 거예요. 처분을 하고 싶은 사람 아니면은 마진콜이 들어서 처분을 해야 하는 사람들. 근데 내가 숏 포지션에 있으면은 포지션을 처분하려고 하면은 exit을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시장에 가서 이 주식을 사서 갚아야지 처분이 되는 거잖아요. 시장에서 사람들이 주식을 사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죠? 주가가 오르죠. 그런데 막 주가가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보다가 야, 이거 주가 오르네 해서 사람들이 더 달라붙어. 쇼트 친 사람이 아니라 그냥 사는 사람도 생겨요. 그럼 주가가 계속 더 오르겠죠. 이거를 숏 스퀴즈라 그러거든요. 그냥 숏 포지션 친 사람의 영혼까지 쥐어짜갖고 그 포지션을 exit하게 만든다라는 이런 뉘앙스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게임스탑의 여러 가지 핵심들 중에 하나인 부분이었거든요. 아무튼 이래서 공매도는 헤지의 기능으로는 저는 참 효율적이고 좋다고 생각을 해요. 시장을 efficient하게 만드는 역할에도 어느 정도 동의를 해요. 하지만 이걸 악용하는 사람들, 세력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거를 반대하는 입장도 저는 이해를 해요. 하지만 또 반대하면은 버블이 조성이 된다는 또 단점도 있죠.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이걸 그냥 항상 중립적에서 보거든요. 어차피 <laughs> 내가 원하는 대로 제도가 굴러가지는 않지만, 하지만 대한민국은 <laughs> 대단한 나라예요. 이거를 노란 버스까지 이제 등장을 시켜갖고 일단 연장을 시켰잖아요. 이게 어느 정도까지 연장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분명히 양날의 검인 건 맞는데 개인 투자자들이 헤지 전략이 아니라 그냥 이 회사가 안 좋을 것 같다, 망할 것 같다고 해서 공매도를 치는 거는 저는 리워드보다는 리스크가 더 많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영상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힘이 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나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